거기다가 x제곱 플러스 이가 곱해져 있어. 이런 것만 나오면 좀 쉬운데 이렇게 나오면 너무 쉬우니까 이게 이런 것도 곱해져. 음? 생각을 해보자고. 상수항이 나오려면 일단 이게 두, 두 개잖아. 이걸 전개한 것들 중에서 x제곱이랑 곱하고 이를 곱해야 돼. 근데 얘는 상수니까 여기서 상수항을 구해서 이 상수항이랑 이 상수 이랑 곱한 게 상수항이겠지? 근데 상수항이 또 나와. 뭐가 나오냐면 여기 x제곱이고 이 x제곱분의 뭘로 나오는 뭘로 나오는 이 두 개를 곱해주면 이게 약분되니까 또 상수만 남거든. 그래서 두 개를 구해내야 돼. 그러니까 얘에서 얘에서 첫 번째 상수항을 구해내야 되고, 으흠, 두 번째 x의 마이너스 이 승, 즉 x제곱분의 일의 계수를 구해야 돼. 오케이? 두 가지를 구해야 돼. 먼저 상수항을 구하자. 상수항을 구하려면 또 이게 십 제곱이니까 십, 씨, 알 이렇게 쓰는 거지 뭐. x의 십 마이너스 r승이고 이렇게 가로 쳐서 마이너스까지 집어넣어 버려야 돼. r승 이렇게 되는 거지. 이 결과가 몇 x의 뭐래? 이 결과가 먼저 상수항부터 하는 거지. 우리가 일 번 상수항으로 나오려면 x의 빵제곱이 돼야 돼. 어떤 수의 영제곱이 일이니까. 오케이? 이걸 좀 정리를 하자면은 십 씨알이고 마이너스 일의 r승을 앞으로 빼시고요. 십일 승이 x의 십 마이너스 이고 이건 x 마이너스 일을 앞으로 뺐으니까 앞으로 뺐으니까 x분의 일만 남는 거지. 근데 x의 마이너스 일 승이니까 마이너스 r승. 됐어?
응. 자, 잠깐만요.
안 됐어?
아, 네.
상수항 구하는 거야, 상수항. 근데 상수항은 어떤 수의 x의 영승이 돼야지 이게 일 돼서 상수항이 나온다고. 그러니까 이걸 정리한 게 십, 왜 자꾸 십을 쓰지? x의 십 마이너스 이 알승이잖아. 그러니까 이게 영승이 돼야 된다고. 그러려면 아래 뭐가 들어가야 돼?
네?
이게 영 되려면
오.
어떤 수의 x의 영승이어야 돼. 어떤 수의 영승, a의 영승은 얼마? 일, 이의 영승도 얼마? 일, x의 영승도 얼마? 일. 그러니까 x가 사라진다고. 그래서 상수항이 남는 거지. 오케이?
네.
그래서 r이 오가 들어가면 x의 빵제곱이 된다고. 그래서 r에다 오를 집어넣은 십 씨 오고요. 그리고 마이너스 일의 오승이니까 마이너스 칠. 이게 상수항이야. 오케이? 어, 숫자 커. 아이씨, 그놈한테 뭘 곱해야 돼 또? 이를 곱해야 돼? 어쨌든 상수항 구했고, 그 다음 x의 마이너스 이 승, 즉 x제곱분의 일의 계수 구해야 돼. 응? 근데 이게 써놨잖아? 이건 상수항이고, 그 다음 x 마이너스 이 승의 계수를 구하려면은 정리한 게 이게 x의 십 마이너스 이 알 있잖아. 이게 x의 마이너스 이 승이 돼야 돼. 따라서 x의 마이너스 이 승이 되려면 r이 보일 때 r이
육,
음, 육일 때. 그러니까 얘네들 육 집어넣어서 십, 씨 육이고요. 그 다음 육 승, 마이너스 육 승이니까 일 되잖아. 그냥 이거만 남네. 오케이? 그래서 결국 문제가 뭐였냐면 x제곱 플러스 이였지. x제곱 플러스 이에다가 어이씨, x 마이너스 x분의 일의 십 승인데 여기서 상수항이 얘였어. 상수항이랑 이랑 곱한 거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 곱하기 십 씨 오와 그 다음 알 육일 때 십 씨 육이었지. 십 씨 육하고 얘랑 곱하면 또 상수항이잖아. 이게 x의 마이너스 이 승이니까 이게 x의 마이, 여기다가 x제곱분의 이렇게 된다고. 얘랑 얘랑 곱해주면 x제곱이 약분돼서 결국 이거 상수항만 남는다고. 이 두 개를 더한 게 답인 거지. 아, 상수하기 싫은데. 어.
파일은 판타지요?
응. 이거 약분할 때는 십을 없애는 게 별로 의외로 좋지가 않아. 십 같은 거 없애면은 이 십은 공만 붙이면 되니까.
왜요? 아,
그래서 여기서는 약분할 게 결국
삼, 이, 육, 사?
십오가 약분이 안 돼서 그냥 약분을 해야겠는데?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랑 이거랑 이렇게.
팔이랑 사랑 이랑 삼, 이.
사랑 삼, 이, 육. 아니죠. 삼, 이, 육이니까 그냥 육만 되잖아요.
어, 모르겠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오만 남고
응.
삼, 이, 육 되니까 없어지고 사였으니까 이.
응. 응.
이렇게 세 개만 계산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맞아, 맞아. 응.
구, 이, 십팔, 칠, 육, 십, 천이백육십?
어, 어려워. 어쨌든 열심히 계산한 게 답이겠지.
아닌가? 아닌데요?
틀렸어, 우리가?
어, 이, 이거 아니에요? 아, 마이너스 이.
응.
응? 아, 모르겠다. 다시 해볼까요?
이백오십일로 나왔는데? 알이 오일 때 맞는데?
다시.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음, 다시 해볼게요.
사양이 좀 높아야 될 것 같은데요? 아, 게임하는 거 보니까.
그러니까. 게임하는 게 아니고 그 정도 하면은 어떤 음악 프로그램 같은 거 돌릴 수 있대.
아, 음악 프로그램이요? 그거 할 거면 맥북 사는 게 나을 텐데, 음악 프로그램 돌릴 거면.
뭐 아닌데, 맥북 안 산대.
아, 아, 근데 그럼 다 약분이 되는데요?
그래?
이십육.
나오겠지?
네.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지?
음, 아, 그렇네.
어쨌든 끊어?
네. 네. 아니요? 이것도
다음 거? 어, 방금 잘했네. 비슷하네. 그치? 저건 두 번 해야 되네. 자, 일 플러스 이엑스의 사승 일 마이너스 x 전체 오승인데 여기서 x제곱의 계수 구하래? 응? 아, 그냥 전개하는 게 나, 전개하는 게 더 속편하겠는데 x제곱밖에 안 돼서. 선생님 같은 경우는 만약에 이게 x제곱의 계수 구하라 했으면 그냥 전개할 것 같아. 사 씨 영 일의 사승. 느낌이 좀 안 좋은데? 그 다음 선생님 뭐 써야 돼?
사씨 일, 일의 세제곱, 이엑스의 일,
응, 안 해. 그 다음은?
사씨 이, 일, 이엑스 제곱,
응, 안 해. 응. 이런 식으로 쭉 나오는데 이 뒤에는 할 필요가 있을까 없을까? 이 뒤에는 x제곱밖에 안 되니까 할 필요가 없다는 거야. 이것도 그냥 해버리면 되지 뭐. 뭘로 출발해?
오, 씨, 일,
쓰나만 안 해.
일, 마이너스 X, 오, 씨, 이,
쓰나만 안 해. 쓰나만 하고
마이너스 X의 제곱.
뒤에 쓸 필요 없겠네? 그냥 이렇게 써놓고 할 것 같은데? 얘랑 얘랑 곱한 거하고, 그지? 얘랑 얘랑 곱한 거하고 얘랑 얘랑 곱한 게 x제곱이 계속 구하네. 그냥 이건 전개할 것 같아. 이 책에서는 어떻게 풀었냐면은 또 일반항을 썼겠지.
네.
그래서 상수한 거하고 제곱한 거하고 일 차 한 거하고 일 차 한 거하고 이 차 한 거하고 이 차 한 거하고. 근데 그거 구하는 게 결국 이거잖아. 이런 거는 제곱밖에 안 되는 건 차라리 이렇게 써버려. 그래서 이게 바로바로 곱하는 게 더 속 편하다. 뭐 그런 얘기입니다. 오케이? 근데 만약에 이게 제곱이 아니고 막 뭐 뭐라 그럴까? 팔 제곱이라고 할까? 뭐 이렇게 되면 일반항 쓰는 게 더 나을 수 있어. 오케이? 음. 끊어? 끊어야겠네.